제62회 전남체육대회가 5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개최지인 완도군에서 성공개최 열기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대회 준비는 물론 참가 선수단에 해양 치유 체험을 제공하는 등 남은 기간 관광 활성화 대책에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완도군이 설치된 이래 처음으로 열리는 전남체전의 기치는 화합과 희망입니다. 주 경기장인 완도 공설운동장과 실내 경기장인 스포츠파크 개보수가 완료됐고 개폐회식 공개행사 준비도 마무리됐습니다. 체육 관계자들은 완도군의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각 종목별로 최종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군민께서 지금까지 준비하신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남체전 개막이 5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완도군은 성공개최 다짐대회를 열고 분야별 준비 상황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전남체전과 장애인체전이 도민 화합과 지역경제 발전은 물론 지역민의 생활체육 변화를 일으키는 계기로 삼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양대 체육 행사를 계기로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역점 사업인 해양치유 확산을 위해 선수단 체험 행사도 갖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해양 치유를 직접 체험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서 지역 경제에 물론 도움이 되겠고.
전라남도 체육대회는 오는 5월 12일부터 15일까지 나흘간, 장애인 체육대회는 5월 24일부터 26일까지 사흘간 완도군 일원에서 열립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